핫! 핫! 야! 어? 안녕? 난 오르비아라고 해. 라힐 왕국에 온 걸 환영해. 너처럼 라힐 수호대가 되기 위해 이곳에서 열심히 수련 중이지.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표정이네. 음, 그러면 이곳을 더 자세히 설명해줄 수호 단장님을 소개할게.
라힐 수호단원 여러분들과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컴투스 대표 이주아입니다. 먼저 서머너즈 워 크로니클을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모든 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기대가 있었기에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오늘 이 쇼케이스도 조금 특별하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지금 저는 크로니클 게임 속의 캐슬란 시티에 서 있습니다. 제 뒤로는 수호단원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도전하시게 될 두 개의 탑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서머너즈 워 크로니클은 서머너즈 워 세계관의 전체 연대기 가운데 매우 중요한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서머너즈 워의 다양한 소환수와 같은 서머너즈 워 아이피의 아이덴티티를 계승하면서도 엠엠오알피지의 장르적 특징을 더한 게임입니다. 크로니클의 세계에서는 수호단원 여러분들이 직접 소환사가 되어 소환수들과 함께 전투를 펼칠 수 있는데, 스킬과 속성 간의 상성 이외에도 다양한 기믹에 대한 대응이나 직접 컨트롤의 재미, 다른 수호단원 분들과의 협동 플레이 등 크로니클만의 다채로운 플레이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난 팔 년간 전 세계 유저분들께 큰 사랑을 받았던 서머너즈 워 천공의 아레나를 통해 얻은 컴투스의 다양한 노하우를 크로니클에 최대한 담아내어 모든 분들에게 즐거운 플레이 경험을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서머너즈 워 크로니클의 세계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시죠.
냥냥냥냥! 자! 예. 예. 어? 냥!
안녕하세요. 서머너즈 워 크로니클 피디 이은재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저희 게임을 소개할 수 있게 돼서 영광입니다. 개발을 시작하고 지금 이 자리에 서기까지 긴 시간이 지났습니다. 여느 개발팀과 마찬가지로 크고 작은 다양한 문제들에 봉착했고 해결점을 찾기 위해 싸우기도 하고 격려하기도 하면서 결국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서머너즈 워 크로니클은 천공의 아레나 이전에 발생했던 하나의 사건을 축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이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세 명의 주인공 중 하나를 선택해서 진행하게 되며 진행 과정에서 다양한 소환수를 만날 수 있게 됩니다. 함께 전투가 가능한 소환수는 최대 세 마리이고 난관에 부딪힐 때마다 전략적인 소환수 선택이 필요합니다. 런칭 기준 삼백오십 종 이상의 소환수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소환수와의 전투 조합은 기존 엠엠오알피지에서는 경험할 수 없었던 다채로운 경험을 제공해주고 전략적인 플레이를 가능하게 해주는 것은 물론 자신만의 개성을 담아 플레이해 나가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전투는 실시간 전투를 기반으로 진행되며 레벨이 존재하기 때문에 꾸준한 성장이 동반되지만 일정 수준 이상의 컨트롤 요소를 요구하는 게임이라서 사용자의 피지컬도 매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피씨뿐만 아니라 모바일 플랫폼과 병행해서 출시하기 때문에 편의적인 측면에서 자동을 지원하지만 스토리 진행을 위해서는 수동 조작이 필수적으로 요구되도록 만들었고, 이러한 수동 조작이 의미 없는 조작이 되지 않도록 던전의 구성과 보스 행동 패턴 하나하나에 많은 노력을 들였습니다. 스펙 성장으로 인한 클리어, 그에 대한 성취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이지만 다소 어려운 상황에서 공략에 성공했을 때 어려운 상대임에도 불구하고 플레이를 잘해서 승리했다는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게임이 되게 하려고 디자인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랜 기간 준비했고 이제 여러분이 재미있게 즐기는 일만 남았습니다. 다른 게임에서 경험해볼 수 없었던 플레이 경험이 될 것으로 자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플레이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냥! 에이샤!
서머너즈 워 크로니클은 서머너즈 세계에 있는 다양한 나라들 중 라힐 왕국에서 시작합니다. 아이피를 공유하고 있는 천공의 아레나 그리고 백년 전쟁보다 더 오래전 이야기로 서머너즈 워 프리퀄에 해당합니다. 두 번의 거대한 전쟁 직후 평화를 찾아가던 왕국에 거대한 음모를 품은 미지의 적이 나타나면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플레이어는 왕국을 지키는 소환사로 라힐 수호단원이 되어 동료들을 만나고 모험을 시작하게 됩니다. 소환수들과 어떤 계기로 만나고 함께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다루고 있습니다. 한 번쯤은 궁금해했을 이야기들을 풀어서 보여주려고 했는데 잘 전달이 되면 좋겠습니다. 소환사가 어떤 캐릭터이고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전반적인 아트 방향성이 따뜻하고 귀여워서 설정과 보여지는 모습이 일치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 이야기의 큰 줄기를 이끌고 가는 캐릭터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으면 해서 청소년에서 막 성인이 되어가는 나이로 설정했습니다. 라힐 마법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막 라힐 수호단에 입단한 초보 모험가들입니다.
오르비아는 게임 전체 캐릭터 디자인의 방향성을 잡은 캐릭터로서 가장 먼저 디자인되었습니다. 마법, 즉 소환수를 사용하는 캐릭터답게 스태프를 주무기로 사용하나 전통적인 로브 스타일을 탈피하여 퓨전 판타지 느낌으로 디자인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키나는 귀여운 인상, 얌전할 것 같은 외형과는 상반되게 주 무기를 해머류로 디자인해 이미지적 반전을 주고 내면의 강함을 표현했습니다. 클리프는 탱커 역할에 맞게 방패를 사용하도록 하였고, 플레이어 캐릭터가 소환사로 등장하는 게임의 특성상 지나치게 전사 같은 느낌을 피하기 위해 중갑과 검 같은 날이 있는 무기는 배제하면서 디자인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각 직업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이미지를 지키며 동시에 색다름을 보여줄 수 있는 디자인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음, 음, 에? 에?
서비스 시작 시 제공되는 소환수는 총 삼백오십 종입니다. 같은 외형이지만 다섯 개의 속성에 따라 완전히 달라져 차별화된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단순히 색만 다른 게 아닌 속성에 따라 사용하는 스킬이 다르고 클래스군도 달라지는 경우가 많으며, 또한 일정 조건 만족 시 각각의 소환수는 각성을 하게 되는데, 각성을 하면 외형이 다시 한번 바뀌고 스킬이 변화되거나 추가되어서 더욱 강력한 전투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서머너즈 워에는 다섯 가지 서로 다른 모습의 대륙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푸른 초원이 펼쳐져 있는 울델린, 뜨거운 사막지대 테스카, 붉은 숲, 노란 숲, 그리고 밤의 숲이 있는 아야, 겨울의 플로렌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산 협곡지대인 루크랑마가 있습니다. 각 대륙의 중앙에는 스토리의 중심이 되는 마을이 있습니다. 그 마을을 중심으로 크로니클의 이야기가 진행되는 필드가 펼쳐져 있습니다. 다섯 대륙 이외에도 크로니클에서 제일 큰 마을인 대도시 캐슬란과 두 개의 탑, 파트레이드 던전 등 다양한 모습의 컨텐츠 던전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서머너즈 워란 매력적인 소환수와 세계관을 가진 아이피를 어떻게 크로니클만의 스타일로 해석해야 하나 라는 부분에 대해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서머너즈 워 천공의 아레나에 등장하는 수백여 종의 이등신 소환수들을 저희만의 스타일로 육, 칠 등신으로 재해석했고 그 과정에서 크로니클만의 디자인 방향성과 감성이 느껴지도록 노력했습니다. 프리카메라와 오픈 월드 느낌의 크로니클은 실시간 라이팅, 지역별 유니크한 하늘과 식생, 세계관이 느껴지는 오브제 등 디테일한 요소들을 조합하여 서머너즈 워 세계관 속에 실제로 들어와 있는 느낌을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공간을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크로니클만이 가진 유니크함을 표현하는 데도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소환수들의 스토리에도 중점을 두어 소환수 이야기라는 컨텐츠를 만들었으며 이를 통해 소환수들의 속사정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소환사와 소환수의 케미에 중점을 두어 다양하고 재미있는 조합의 전투를 표현하는 데 많은 노력을 하였으며 크로니클만의 스토리 전달을 놓치지 않기 위해 각 소환수들의 고유한 등장 연출과 배경 스토리 컷신을 제작했습니다. 방대한 서머너즈 워 세계관 속 크로니클만의 이야기를 표현하기 위해 수십 편의 셀 애니메이션, 인게임 컷신, 하이폴 영상 등 다양한 형식의 시네마틱도 제작했습니다. 서머너즈 워의 세계관 속의 이야기지만 완전히 다른 look and feel을 보여주는 크로니클, 마치 동화 속에 들어와 있는 기분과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느낌을 동시에 받을 수 있을 것이며 그 속에서 수백여 종의 다양한 소환수들과 함께 다채로운 모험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얀 그림자 성벽은 플로렌스라는 얼음 대륙에 위치한 던전으로 색다른 플레이 패턴이 가미된 공략 던전입니다. 하얀 그림자 성벽에는 메투스의 간수들에게 속박된 영혼들이 등장하는데요. 어, 메투스의 간수들을 처치하고 이 영혼들을 해방시키는 것이 던전의 목표가 됩니다. 이곳의 간수들은 매우 강력하여 충분히 벅찬데 설상가상으로 분노한 원혼들까지 유저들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다행히도 유저들을 도와 영혼들을 해방시키고자 하는 착한 영혼들도 등장합니다. 착한 영혼들은 자기를 몸에 들여 빙의하게 되면 영혼들의 세계로 입장할 수 있다고 힌트를 줍니다.
이렇게 영혼들의 세계에 입장하게 되면 유저는 강력한 힘을 얻게 되는데요. 분노한 원혼들은 유저를 탐지하지 못하고 간수들은 겁을 먹어 쉽게 처치가 가능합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전투 시스템을 활용하면서도 신선한 플레이를 느꼈으면 하는 의도로 하얀 그림자 성벽에 가미된 공략 컨셉은 바로 술래잡기입니다. 분노한 원혼들로부터 도망치는 술래가 되어 간수들을 처치할 것인가, 반대로 영혼들의 세계로 입장하여 공포에 질린 간수들을 술래로 만들지가 이 던전에서의 공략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서머너즈 워 크로니클에는 나라카를 비롯해 메투스, 탈라데스 등 다양한 보스 몬스터가 등장하는데요. 그 중에 슈레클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슈레클리는 대던전에 등장하는 보스라고 하기에 조금은 왜소한 과학자의 모습이지만 캐릭터성 있는 전투 모션과 화려한 이펙트 연출로 재미있는 전투 스타일을 가진 보스입니다. 부드럽게 움직이지만 강하고 얄미운 느낌을 주지만 유저들이 지루하지 않고 매력적으로 접근할 수 있게 공들여 연출하였습니다. 그 결과 mad scientist 컨셉의 흥미로운 보스 슈레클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슈레클리와의 전투가 어느 정도 진행되면 슈레클리가 스스로 약을 투여하며 불사에 가까운 힘을 얻게 되는데, 특정 효과를 지닌 소환수 없이는 쓰러뜨릴 수 없어 좌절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략을 파악하고 적절한 소환수와 함께하게 되면 수월하게 공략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말은 크로니클의 공략을 관통하는 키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슈레클리를 포함한 여러 보스를 처음 마주할 때면 마치 단단히 잠긴 자물쇠처럼 도저히 풀 수 없을 것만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맞는 열쇠를 찾는 과정에서 느끼는 재미와 자물쇠를 풀어냈을 때의 성취감을 꼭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긴 서사의 메인 퀘스트를 완료하고 나면 이제부터 좀 더 도전적인 컨텐츠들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비타타우, 메투스, 나라카라는 레이드가 있으며 이들 레이드에서는 세 명의 소환수들에게 일정 수준 이상의 스펙을 요구합니다. 또한 레이드 보스들의 행동 패턴을 미리 파악해야 각 순간에 당황하지 않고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고도의 협동심을 요구하기 때문에 처음이거나 스펙이 모자란 경우라면 되도록 뜻이 맞는 친구 또는 길드원들과 함께 도전하시길 권유드립니다. 게임 내에서 음성 채팅도 지원되기 때문에 좀 더 긴밀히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협동 컨텐츠, 필드 이벤트라든가 파티 던전, 경쟁 컨텐츠들이 전장, 아레나와 같은 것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컨텐츠들을 충분히 즐기기 위해서라도 길드에 가입해서 활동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길드에 가입하면 매일 소원을 빌어 상품을 획득할 수도 있고 다양한 길드 의뢰와 길드 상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하는 즐거움을 얻을 수 있으니 꼭 가입하셔서 플레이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 사람과의 협력 경쟁 컨텐츠 외에도 혼자만의 도전적인 컨텐츠인 왕국 원정과 두 개의 탑이 존재하며 이런 컨텐츠들을 진행할 때 어려움을 겪게 되면 진입 전 공략 정보 페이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공략 정보 페이지에서 다른 사람들은 어떤 소환수를 가지고 진행했는지 확인하시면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서머너즈 워 크로니클은 런칭 시 윈도우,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플랫폼을 지원하며 조작의 편의성을 위하여 게임패드도 대응합니다. 빠른 시일 내에 스팀을 통한 추가적인 서비스도 예정되어 있으며 향후 엑스박스 콘솔 서비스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런칭 준비를 마무리 중이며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경험을 선사할 수 있도록 노력 중입니다. 한국이 최초 런칭인 만큼 컨텐츠 소모가 매우 빠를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이미 다음 시즌 업데이트를 진행 중이고 여러 가지 이벤트와 콜라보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더욱 다양한 소환수들과 못다한 이야기들이 펼쳐질 예정이니 저희가 준비한 게임을 즐겁게 플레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컴투스에서 서머너즈 크로니클의 사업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마성빈입니다. 서머너즈 세계관의 천공의 아레나, 백년전쟁, 그리고 트릴로지 완성하는 크로니클의 쇼케이스에 참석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본격적인 운영 설명에 앞서 처음에 인사드렸던 오르비아가 여러분의 이해를 도와줄 자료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오르비아,
<laughs> 야!
Thank you.
You're welcome.
크로니클은 지난 사월 태국에서 구글 스토어 및 하이브 피씨 cross-play 플랫폼을 통해 베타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해당 기간의 구글 스토어 평점은 사 점 육이었으며 높은 기대감이 반영된 숫자로 보고 있습니다. 베타 테스트를 통해서 개선이 필요한 인사이트도 얻을 수 있었는데요. 정식 출시 전까지 개선하여 국내외 유저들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크로니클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자리를 빌어 베타 테스트에 참여해주신 태국 유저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어서 크로니클의 프로젝트 방향성과 서비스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에 서비스 중인 대부분의 모바일 엠엠오알피지는 자동 전투가 기반이 된 보는 게임입니다. 크로니클은 유저의 조작이 기반이 된 하는 게임으로 게임의 패러다임을 전환합니다. 유저들은 메인 퀘스트를 통해 이야기를 습득하고 거대한 world map과 던전을 탐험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소환사와 소환수 스킬을 사용하고 게임의 진행을 위해 각종 오브젝트들과 상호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렇듯 보는 게임이 아닌 유저가 직접 조작하고 판단해야 하는 하는 게임으로서의 모바일 엠엠오알피지 패러다임 변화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물론 모바일 환경에서의 편의성도 병행해서 제공하겠습니다. 다양한 플랫폼에 적합한 플레이 환경 제공을 위해 자동 전투 그리고 반복 전투 등의 편의성을 제공하겠습니다. 모바일 게임은 접근성과 편의성이 높지만 상대적으로 복잡한 엠엠오알피지를 담아내기에는 충분하지 않은 플레이 환경이기도 합니다. 크로니클은 엠엠오알피지를 플레이하면서 느끼는 조작과 시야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더 나아가 다양한 cross-play 환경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하이브 cross-play 솔루션을 통해 출시 시점부터 모바일과 피씨 플랫폼 간의 동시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또한 장기적으로는 엑스박스 등의 콘솔 플랫폼도 지원하겠습니다. 엠엠오알피지 유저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 전문적인 서비스 조직을 구축하겠습니다. 엠엠오알피지 운영 전문가들과 서머너즈 아이피를 팔 년간 서비스하면서 쌓아온 컴투스의 노하우를 접목하여 유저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 환경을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로니클 전용 커뮤니티를 통해 저희 컴투스와 유저분들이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공간도 제공하고 중요한 이슈에 대해서는 책임자가 직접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abusing 및 불건전 플레이를 실시간으로 감시할 수 있는 전문 담당자를 통해 모니터링을 강화하여 건전한 게임 생태계와 문화를 구성해 나가겠습니다. 전문 씨에스 담당자가 고객 문의에 대해 심도 있게 고민하고 명쾌한 대답을 드릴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크로니클의 사전 예약은 지난 오월부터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식 서비스는 대한민국에서 시작합니다. 한국 유저들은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특히 엠엠오알피지에 대한 이해도가 그 어떤 국가보다 높습니다. 그런 만큼 가장 안정적인 환경에서 저희가 준비한 모든 컨텐츠를 즐겁게 즐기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후 글로벌 서비스에 필요한 주요 개선 사항을 반영한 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글로벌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서머너즈 아이피에서 팔 년에 걸쳐 쌓아올린 글로벌 서비스 경험과 역량을 토대로 전 세계 유저들에게 자랑스러운 크로니클을 선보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